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하면서 이, 이제 이 영상을 기존에 보신 분들이 아니라 제 유튜브를 처음 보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평생 주식함에 있어서 굉장히 기본적인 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은 어딘가를 돌파하면은 지지하러 내려옵니다. 이때 그렇죠. 여기를 돌파했으니까 여기를 지지하러 내려오죠. 그렇죠. 이번에는 어디를 돌파했어요? 이 이십일선 여기 있는 매물대를 그렇죠, 돌파해서 올랐죠. 그러면은 이십일선까지 내려오는 게 목적이었죠. 그래서 제가 팔월장 시작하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어요. 장은 하락을 할 겁니다. 그렇죠? 장은 하락을 할 거라고요. 왜냐? 어딘가를 돌파했으니까 그곳을 지지하러 내려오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십일선을 이십일선까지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침에 양봉으로 올라왔지만 아침에 그렇죠, 양봉으로 올라갔지만 양지사가 지지하는 걸 보고, 그리고 얘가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지지할 수 있는 지지할 수 있는 매물대가 없죠. 지지할 수 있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윗꼬리 달고 무너지겠죠. 그래서 제가 장중에 양지사 그렇죠, 좋은 슛자리니까 그렇죠, 예, 코스닥이랑 코스피 예, 무너져라고 계속 말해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실제로 무너졌죠. 양지사 여기 양봉 여기 넘기도 전에 잡고 있었죠. 그렇죠? 이 만 팔천칠백삼십 원 기준으로 잡고 있었죠. 그렇죠? 굉장히 잘 상승을 해주었죠, 여러분들. 이런 게 여러분들 지수가 내려간다고 양지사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렇죠? 지수가 내리기 전에 미리 양지사를 잡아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얘가 여러분들 보면 아시겠지만은 앞에 있는 매물 지금 여기까지 받았어요. 그리고 그 매물을 여기까지 받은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이 백이십일선을 지지하고 다시 오르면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여기까지도 한번 오를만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백이십일선을 지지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왜냐? 이 백이십일선 밑에서, 그렇죠? 이 백이십일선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매물을 계속해서 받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때와는 다르게 백이십일선을 지지한다면은 예, 한번 큰 상승을 노릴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어디까지나 뭐 개인적인 의견인데 여러분들 천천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장 같은 경우에는 어, 대부분 초전도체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성델타테크를 자, 왜 어제 상을 잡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왜 그렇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한가 계속 풀리죠. 제가 어제 말했죠. 신성델타테크는 상한가를 가더라도 상한가가 자주 풀릴 거라고 했죠. 이게 왜 그렇느냐? 자, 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상한가를 딱 가도 되는 자리였어요. 여러분들 상한가의 매물대가 약했어요. 상한가의 매물대가 약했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죠. 얘가 여러분들 이 상한가까지의 매물을 받은 적이 최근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매물을 받는다고 계속 상한가를 풀면서 매물을 받았던 겁니다. 누가, 누구한테? 개미한테 받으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 결과가 점상이었고, 이제 더 이상 볼 수 있는 매물대가 없으니까 음봉으로서 양봉의 매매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어, 서남도. 예, 서남도 그렇죠. 우리가 상한가 마지막으로 노렸죠. 여러분들 털기 상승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월초부터 점상을 두 개나 먹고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것도 내일 음봉로스 양봉의 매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올랐던 게 덕성이죠. 덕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매물 다 받았는데, 얘가 어디에서 시작했어요? 얘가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 윗꼬리를 지지하고 이놈이 가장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하고 올라서 얘 상한가를 박았습니다. 상한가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도 신성델타테크랑 똑같아요. 상한가에 매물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뭐 매물대가 작기 때문에 상한가를 갈 수 있겠죠. 근데 그렇죠. 그러니까 매물을 받은 적이 없으니까 상한가를 푸는 겁니다. 여러분들 풀고 다시 올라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덕성 같은 경우에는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가 어딘가인가요? 어디가 있나요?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좀 논란이 있죠. 예, 이게 뭐 실효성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논란이 있고, 덕성우도 그렇죠. 같이 봐야겠죠. 예, 덕성우도 여러분들 매물 받은 곳을 돌파해서 잘 올라가 주었습니다. 그러면 내일 우리가 볼 수 있는 매물대만 보면 되겠죠. 그렇죠. 상한가가 늦게 들어갔기 때문에 예, 그렇죠. 밑에 매물대를 하나 그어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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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가면 여기. 그렇죠. 이렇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매물대 한번 살짝쿵 예, 딱 찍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네요. 예, 그렇죠. 자, 그리고 또 뭐가 들어갔나요? 예, 모비스가 들어갔죠. 잘 들어갔습니다. 예, 어제의 상승이 앞에 있는 매물을 받은 게 돼서, 그렇죠. 예, 잘 올라가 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상한가가, 그렇죠. 대장주가 아니기 때문에 마이너스에서 시작할 확률을 이제 늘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너무 재밌었다, 그죠? 근데 오전에 아쉬운 게 있어요. 제가 엘에스 패밀리를 전혀 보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오른 것도 과슈팅이었어요. 참 대단했습니다. 자, 파워로직스도 예, 점상이죠, 여러분들. 와, 미쳤어요, 여러분들. 예, 초전도체. 그 초, 초전도체가 대단한 줄 압니다. 그런데 예, 이런 식으로 막무가내로 다 올려버리니까 시원시원하고 좋네요, 여러분들. 자, 이것도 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만 꺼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갭에서 음봉이 되면 버린다. 내가 가진 주식이 갭을 크게 뜬다. 그러면은 그렇죠. 음봉이 되면 일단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조선내화. 조선내화 처음에 어떻게 매매했죠? 얘가 여기를 돌파했으니까 여기까지 올라가고, 그렇죠? 여기를 깨지 않는 한에서 더 가는지 본다. 근데 상한가를 갔죠? 예, 아주 잘 가져왔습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자, 고려제강을 이거를 그냥, 그렇죠. 고려제강은 그냥 손도 안 댔습니다. 뭐 손댈 그런 건덕지도 없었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만 살짝 쿵, 예, 끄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누군가가 예, 물려 계시면은 예, 수익의 기회가 되길. 그렇죠?
혹은 탈출의 기회가 되길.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었나요? 서원도 있었죠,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올라온 게 많아요, 여러분들. 예, 이따가 보실 건데, 이렇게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매물대를 받으면서 내려왔다가 한 방에 올라가는 놈이 많습니다. 이때 상한가를 가고 털지 못한 게 이번 상승을 위해서였나요? 그렇죠? 그래서 눈치껏 제가 서원을 매매를 했습니다. 아, 혹시나, 그렇죠? 예, 혹시나 여기 앞에 있는 매물 잘 보세요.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봤어요. 아래에 있는 매물 받고 윗매물 받았는데 상한가를 가고 털지를 못했죠. 그래서 그냥 냅다, 예, 서원을 아침에 제일 먼저 저는 예, 잡았습니다. 자, 아무튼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도 위와 같습니다. 예, 한 상한가만 가져라. 한 십구 퍼센트만 가면 딱 좋은데, 그렇죠? 예. 원익 피앤이도 상한가를 갔네요. 다 상한가를 갔네요, 여러분들. 예, 조졌죠, 여러분들. 예, 진짜 대단합니다. 얘가 유일하게 이 전기차 관련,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 중에서 제일 부진했던 놈인데, 그렇죠? 이 놈이 이번 상승에 동반해서 가죠. 그렇죠? 이번 초전도체, 천, 초전도체 이슈로 다시 동반해서 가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것도 여러분들 자기들이 올려놓은 판에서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차트만 보면 여러분들 이미 짜여진 각본들이에요. 예, 이미 짜여진 각본들이고, 인지컨트롤스도 제가 매매했는데 갭 떠가지고 백이십일 선 지지상승 제일 좋아하죠. 이게 여러분들 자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원 이런 거랑 다 똑같죠, 여러분들. 내려오면서 깔끔하게 매물을 받으면서 깔끔하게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내려오는 거 한 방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건 여러분들 여기를 깨지 않는 이상 여기가 일 차가 되는 거고요. 여기가 이 차가 되는 거고, 여기가 삼 차가 되는 겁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번 이슈로 이 주식들이 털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지 진짜 무한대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비츠로테크도 자리가 똑같죠, 여러분들. 그렇죠? 내려오면서 깔끔하게 매물을 만들고 예, 내려왔기 때문에 올라간 거고, 예, 오늘 매매를 잘했습니다. 내일 여기 돌파하는 게 목적지인가요? 음, 그렇죠? 지켜야 될 매물대는 여기고, 돌파해서 오르면은 여기나 여기, 재수 좋으면 여기까지. 이 이상 가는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이상 가면 요거 넘어가나? 예, 그건 대봐야 알겠죠. 여길 넘어가게 된다면은 여기, 그렇죠? 그리고 더 가면 여기쯤이겠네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한양이엔지. 자, 이것도 제가 매매했어요. 이 한양이엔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길 기준으로 매매했던 겁니다. 왜냐? 돌파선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동시에 돌파했죠. 그럼 이건 뭐예요? 십구 퍼센트 이상 간다. 그렇죠? 십구 퍼센트 이상 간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왠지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예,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만 제가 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더 뭘 매물대가 있나요? 어허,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증시 예, 어느 정도의 고점에서 오만 이슈가 다 있네요. 자, 아모텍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그렇죠. 이거 오르면 기본적으로 육십일선 간다고 했죠. 근데 얘가 처음에 아침에 여기까지 있는 매물대 다 갔어요. 그래서 일 차 수익을 잘 냈고, 장중에는 어떻게 했어요? 분봉 매매를 했죠. 큰 상승을 하고 외봉으로 죽었고, 처음에 여길 지지하고 앞에 있는 매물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이게 매물을 받은 거라면은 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깨지 않는 한에서 여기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가는 건데, 왜냐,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가니까. 근데 어떻게 됐어요? 얘가 한 번 더 오르면서 여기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지지하고 올랐죠. 예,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자, 거의 뭐 시장 리뷰 영상이, 그렇죠. 예, 초전도체, 초전, 초전도체 테마 영상이 됐어요, 여러분들. 예, 초전도체 테마 영상이 됐는데, 아무튼 뭐, 예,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셀바스 헬스케어도 우리가 원하던 여기 갭 메우기까지 싹 다 올라가 주었죠. 근데 제가 중간에 셀바스 에이아이가 목적지가 어디였어요? 어제자의 양봉의 꼬리의 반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다 갔을 때 이 셀바스 헬스케어가 다 갔다고 생각을 해서, 예, 이제부터 다 팔아도 된다고 판단을 했던 겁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이 초전도체의 예, 결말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천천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